상담하다 보면 사랑하는 애완견이나 애완묘, 그리고 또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솔직히 저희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왜 이렇게 그렇게 고양이들을 죽였어 길거리에. 솔직히 강아지가 이렇게 강아지 사체는 지나가다가 고속도로나 어디 차 타고 한참 어디 외진데 이런데 지나가다가 글쎄 한 번? 아니 어떡하다가 평생에 못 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그놈의 왜 그렇게 고양이들을 그렇게 죽였는지 모르겠어요. 고양이들은 많이 보죠? 예. 왜들 그렇게 사람들이 모실까요? 살아있는 생명인데. 어떤 여자분 상담을 하는데 굉장히 마음이 짠한 적이 있어요. 저도 이제 우리 썸머를 또 이렇게 키우지 않았었으니까, 우리 코골이 썸머. 하여튼 그렇게 껌딱지요. 화장실을 가든 샤워를 하든 맨날 옆에 가고 유튜브 찍을 때든 손님 볼 때든, 저 왜 지금도 우리 썸머가 눈에 선하고 가끔 썸머가 보고 싶어서 울기도 하고 또 썸머가 그리워서 조금 근데 이제 어찌됐든 제가 너무 알러지가 너무 심해서 호흡곤란이 와서 이제 다른 좋은 분이 우리 썸머를 양육을 하는데, 지금도 우리 썸머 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 제가 뭐 체질이나 이런 것만 안 생겼으면 우리 썸머랑 정말 한평생 살고 싶죠. 근데 애완견이든 애완묘든 이 수명이 있죠. 느닷없이 사고로 그러니까 사고로 죽은 경우도 있지만, 내가 집에서 물고 빨고 자식 키우듯이 내 가족이잖아요. 동반 자면서 가족의 한 테두리 안에 범위 내에 들어있는 내 가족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이 아이들이 수명대로 살다가 갔든 불의의 사고로 갔든 아파서 갔든 굉장히 슬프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그 반려견이든 반려묘를 위해서 천도제를 지내요. 또 여유 있으신 분들은 또 사람들 영정사진처럼 사진을 조그맣게 축소해서 집에 이렇게 놔두고 미니어처처럼 이 인형을 좀 이렇게 만들기도 하대요. 그래서 또 전에 상담하신 분이 이렇게 미니어처처럼 이렇게 열쇠고리처럼 갖고 왔어요. 갖고 왔는데 깜놀했어요. 참 세상은 묘해요. 음양의 조화도 묘하고 우주 만물도 굉장히 묘한 것 같아요. 저는 이 강아지가 어떤 강아지인지 몰라요. 그런데 제가 점을 보다가요, 이 아이의 특이한 행동을 이 상담자한테 말을 했더니 깜짝 놀랐더니 막 울더라고요. 나는 그 미니어처 인형을 보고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이 전해지는 걸 이 손님한테 했던 것 뿐이에요, 얘기를.
그러니까 없다고 말 못해요. 강아지, 반려견, 애완견 영혼이 없다고 말 못해요. 실제로 경험한 적도 있고요. 그러한 영혼들은 당연히 반드시 있습니다. 또 교감을 다만 있는데 교감을 못 느낄 뿐이라는 거라는 거죠. 제 견해로는. 그래서 깜놀한 적도 있었어요. 정말 사랑하는 내 반려견 묘를 위해서 과연 돈이 금전이 없으니까 천도제 못 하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똑같아요. 제가 약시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할머니처럼 할아버지 그렇게 옷에 주셨잖아요. 근데 반려견이나 반려묘는 조금 좀 틀린 것 같아요. 차원이. 이 아이들을 꼭 옷을 해주고 뭐를 해주고 하는 것보다 사람들도 돌아가시면 환관맞이, 사관맞이라 그래요. 환관맞이를 사관맞이라 그래요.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못 드셨으니까, 못 자셨으니까 돌아가셨어도 환관맞이 상을 사관맞이로 돌아가셨으니 차려드리는 여유 있는 분들은 그렇게도 하기도 하고 굿도 하기도 하고 하거든요. 내 사랑하는 반려견 묘, 아이들이 평상시에 좋아하던 거, 그리고 또 이 아이들이 평상시에 잘 갖고 놀던 거, 대부분 그렇던데요. 내가 사랑하던 아이가 이 세상을 등지면 새로운 아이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근데 그 받아들이지 않고 그 슬픔 때문에 굉장히 자기 자신이 힘들어서 자살 충동도 느끼시는 분 계셔갖고 한동안 계속 전화 통화하고 톡하고 문자하고 구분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외로움이라는 건 똑같이 이 아이한테 사랑을 받았고 이 아이가 이 세상을 떠났으면 다른 아이한테도 한번 사랑을 줘보세요 해서 그분이 다른 아이를 맞이해서 지금 잘 키우고 있거든요. 또 그러면 또 기쁨도 생겨요. 죽은 아이를 위해서는 글쎄요, 제 견해로는 그렇습니다. 평상시 좋아하던 거 그런 거. 근데 대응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새로운 아이를 맞았으면 새로운 아이가 잘 먹겠죠. 그렇게 대처할 수도 있는 거고요. 나는 새로운 아이는 이제 키우고 싶진 않아요 라고 하면 베란다에다가 이 아이가 평상시 좋아하던 거, 놀이 이런 거 바깥에 놔두면 아이들이 와서 가지고 가거나 놀고 있어요. 실제로 어떤 분은 소리를 좀 들은 적도 있어요. 굉장히 예민한 분은 먼 곳을 이렇게 쳐다보고 실제로 같이 키우는 반려견이 베란다에다가 그렇게 차려놓으니까 그쪽을 자꾸 쳐다보면서 그쪽에 가서 놀고 있는 모습을 영상을 촬영을 해서 저한테 보내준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영매만 그걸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사랑하고 내가 교감을 느꼈던 가족 같은 내 사랑하는 애완견이든 묘든 이 아이들도 반드시 듣고 있다라는 거, 이 아이들도 영혼이잖아요. 환생도 하고요.
대부분 어르신들 제사 지내듯이 이 아이들을 위해서 천도제 하신 분들은 1년에 뭐 그 천도제 한 곳에 가시는 분도 계시고 있어요. 진짜로 저도 들었으니까. 그리고 또한 이 아이 입양한 날을 생일로 맞이해서 또 특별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또한 이 아이한테 못해준 사랑을 새로운 아이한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낙심하고 힘들어하고 간 아이가 슬퍼해요. 예, 엄마가 내가 이 세상에 뜨고 없는데 엄마가 계속 슬퍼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아이도 굉장히 슬픈 거예요. 한 가지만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슬퍼하면 우리 애기들도 나한테 슬퍼한다는 거. 이 아이들이 안 보일 뿐이지 이 아이들이 눈물을 뚝뚝뚝뚝 흐르고 있어요. 응. 아이들이 혼나요. 저 세상에서. 왜? 엄마가 너무 그리워서. 솔직히 막말하면 엄마가 자기가 그리워서 자기가 울은 거잖아. 근데 엄마가 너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저 세계에 가서 저 세계에서 혼나. 아, 이건 구란지 알잖아요. 약간의, 조금 구라. 아니, 그러니까 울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이들이 그만큼 슬프단 말이에요. 무당이니까 그거 가끔 정말 이렇게 반려견, 반려묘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오시면 애견인들 오시고 오면 교감 느낄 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 아이가. 저는 강아지라고는 우리 썸머밖에 어렸을 때 뽀삐, 똥개, 그 초등학교 때 뽀삐, 걔 뭐 제가 키웠나? 엄마 아빠가 강아지 데리고 와서 엄마 찾으면 뽀삐가 저쪽 알려주고, 교감이라고는 일도 없었어요. 그냥 뽀삐야 그러면 응 오고, 엄마 어디 갔니? 그러면 지가 막 어디로 가니까 따라가 보면 엄마 있는 데고, 그렇구나. 도둑이 들어오니까 그렇게 지저대. 그래갖고 동네에서 미친 개라고 우리 뽀삐를 갖다가 잡아먹는다라고 그때는 이제 좀 승질이 나대. 어디서 잡아먹냐고. 그래갖고 이거는 아닌 것 같아갖고 하여튼 개장수 아저씨들 다니면 막 쫓아가서 돌멩이 던지고 그런 적은 있었어요. 그거 외에는 우리 썸머 외에는 제가 뭐 강아지들이 교감을 해봤겠어요? 그런데 점사 문복하러 오시는 분이 애견인이고 정말로 반려묘 이런 거 그리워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 행동이랑 습성이랑 이 아이가 잠잘 때 엄마 옆에서 어떻게 한 거 이런 거를 교감을 느껴요. 그러니 혼이 없는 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반드시 명심하세요. 우리 아이를 내가 그리워하면 그리워할수록 우리 아이가 힘들다. 빨리 이 아이가 어떻게 됐든 다시 환생하려면 애를 갖다 잡고 있으면 안 되잖아. 그리워하면 그리워할수록 이 아이를 잡고 있는 거다. 다시 얘기해야 되겠다. 1. 내 아이를 너무 그리워하고 자꾸 그러면 우리 아이가 환생을 할 수가 없다.
2. 내가 자꾸 아이를 그리워서 놔주지 않고 막 슬퍼서 울면 우리 아이도 따라서 운다. 그러니 이 아이도 힘들지. 왜냐면 그쪽 세계에서는 영혼이거든. 여기서는 엄마가 이렇게 해갖고 같이 엄마는 교감 느끼면서 재밌게 놀지만 그 세계에서는 눈치도 봐야 되고, 그쵸? 그러니까 너무 그리워해서 눈물 뚝뚝 흘리지 않는다. 내가 울면 내 아이도 운다. 3. 아이한테 해주고 싶었던 거 다른 아이한테 사랑을 듬뿍 주면 그 아이 영혼이 자기 대신해서 같이 온 동생이겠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렇게 사람으로 치면 동생이겠지. 자기 그 밑으로 온 후임, 걔하고 놀아 영혼이 친구를 만들어주는 거지. 인식을 좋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응. 우리 아이가 이 세상 그거 인정해야지. 자꾸 인식을 해야지. 계속 울면 못할 거야. 아이만 힘든데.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갔으니까 좋은 데 가서 좀 그쪽에서 좀 있다가 좋은 곳으로 다시 환생을 해서 나한테 또 혹시 인연이 되면 나한테 와. 이렇게 맑게 해야지, 서리게. 그리고 다른 아이한테 또 사랑을 주면 우리 아이가 나한테 올 때 이 아이하고 같이 논다? 진짜로? 베란다에 물건 놔뒀는데 이 강아지 거기서 나오지도 않아. 그 차가운 바닥에서 막 뭐 누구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러고 놀고 있더래. 영상을 내가 봤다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 세상은 등졌어. 돈이 없어. 꼭 굳이 뭐 천도제를 내가 할 돈이 없어. 그러면 내가 평상시에 우리 아이하고 교감 놀았던 그거 다른 아이한테 또 선물해주면 되고, 또 우리 아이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주고 싶어. 그럼 상 차려도 된다니까 진짜로. 좋아하던 걸로. 그러면 교감해서 이 아이가 운감을 해요. 와서 맛봐요. 놀고. 엄마가 나를 아직도 안 잊고 있구나. 그리고 또 요즘 캐리어처 나와요. 캐리어처. 내 아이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해갖고 항상 이렇게 이런 데다 두면 갖고 다니는 것 같지 않을까요? 그렇게 해도 되는 것 같고. 하여튼 뭐든지 있잖아요. 살려고 하면 다 살아요. 그리고 너무 힘들게 하면 아이들도 운다는 거, 아이들도 힘들다는 거. 다시 환생해서 정말 좋은 분한테 갈 수 있는 기회를 엄마가 아빠가 맹 쳐울고 맹 슬퍼하고 그래서 그 기회를 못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그걸 반드시 명심하시면 지혜롭게 좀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그래야 행복하고 우리 아이들도 좋아요. 아시겠죠? 너무 슬퍼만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